흔히 개를 늑대에 비유하곤 합니다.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늑대의 사회 구조에 대해 개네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테리 이제 스승님이 그 늑대 연구하는 팀에 최근까지도 합류해서 관찰하러 가셨대요. 쉴 때. 그때 다녀와서 관찰했을 때, 그러니까 무조건 늑대들이 서열이 높다고 해서 아래 이제 서열에 있는 늑대들을 강압적으로만 다루지 않는다. 그러니까 개들로 치면 이제 흔히 얘기하는 그 calming signal 비슷하지만 조금 더 강한 cut-off signal로 어떤 바로 상대를 물어버리기보다 그런 걸 보인 후에 더 소통이 안 되고 제재가 안 되면 강한 제재를 한다라는 게 최근에 꽤 많이 밝혀졌는데 안 알려져서 좀 안타깝다라고 얘기를 하신 적이 있어요. 그게 제가 오월에 들었어요, 작년에.
늑대 사이에도 뭐 서열이 있는데 서열 제가 보-, 본 기-, 이제 연구 논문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누가 이게 반란을 일으켜서 알파를 잡고 잡아서 다시 알파가 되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계속 서열이 바뀌는 게 아니라 예를 들면은 부모가 세-, 자식을 낳고 자식이 가족 안에 있는 사-, 있는 동안에는 아빠 그 부모 중에 누군가가 알파고 그 밑에 있는 게 밑에 서열이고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나뉘는데 갑자기 자식이 아버지를 아니면 어머니를 이렇게 공격을 해서 알파가 되는 그런 구조는 전혀 늑대에서는 없고 <clears throat> 먹을 거 있으면 항상 먼저 먹고 막 이런 게 아니라 그 막 알파가 밑에 있으면은 알파 밑에 애들한테는 막 조금만 먹고 이렇게 할 것 같지만 알파들이 오히려 자식들에게 먹을 거를 오히려 준다든지 먼저 이런 식으로 관계가 잡혀져 있는데 이제
네.
그치, 우리 인간의 부모 자식 관계랑 똑같다는 얘기죠.
그런 게 조금 네 근데 이게 조금 와전돼 가지고 알파는 모든 것을 먼저 해야 되고 약간 주도권을 잡아야 되고 이런 식으로 개 트레이닝 분야에 적용되는 게 많은 거죠.
많이 해야.
늑대에서 이제 서열이 있다라는 개념, 뭐 어쩌고저쩌고 개념을 발견한 사람, 이제 연구를 통해 발견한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제 그 사람이 사실 인정을 했잖아요. 그거는 틀린 거다.
데이빗 매치 박사 뭐 이런 분이 이제 제일 유명하고,
네, 그거를 연구해서 말한 사람이 틀렸다라고 말을 하고 개한테 적용하는 건 옳지 않다라고 말을 하는데 이제 우리가 그거를 개 훈련 분야에서 자꾸 자꾸 쓰고 있는 게 옳은 거냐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누가 망원경 가지고 그 항해도 해보고 바닷가 가서 배도 타보고 했는데 지구가 평평해. 근데 망원경이 발달해갖고 지구가 둥글다는 걸 발견했는데도 아직 정보가 안 나왔어. <laughs> 사람들한테 퍼지지 않아. 다 평평하다고 믿고 있어.
둥글다고 얘기하면은 이상한 사람이 되는 구조예요, 지금.
그,
요새는 모르겠어요. 둥글다라는 거를 많이 알려져 있는데도, 근데 소수, 제가 <laughs> 들었는데 소수는 여전히 평평하다라고 믿는 집단들이 있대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네.
아, 그리고 이게 늑대 얘기가 마침 나와서 그렇지만 사람들이 생각했던 게 조상인, 조상인 동물, 늑대, 개로 진화했다라고 생각했던 게 아니다라고 밝혀진 지 몇 년이 지났어요, 사실.
음.
그러니까 조상을 공유를 하나, 개 따로 늑대 따로, 그러니까 마치 그런 거죠. 저희랑 침팬지가 유전이 아무리 뭐 구십구 퍼센트 일치를 해도 침팬지는 침팬지고 저희는 저희잖아요.
종이 다르다.
네, 완전 갈린 게 입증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음. 같게 취급을 한다는 게 문제다.
네, 같게 취급을 하는 게 말이 안 되거든요.
제가 최근에 그 강의를 해가지고 제가 추가 설명을 하자면, 그러니까 약간 또 일반인들이 들으면은 또 헷갈릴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공통 조상은 이미 멸종을 한 게 맞고, 어떠한 공통 조상에서 분화가 된 게 디엔에이상으로 이미 십만 년이 지났고, 그리고 어, 개가 사람과 함께 한 거 자체가 최장은 삼만 년 정도, 그리고
네. 네, 네. 그렇죠.
음.
만 년까지.
화석적인 증거로 남은 거는 만 이천 년 정도 됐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미 증거 그냥 정말 디엔에이 이런 거 다 무시하더라도 증거인 화석으로만 봐도 개와 늑대는 일만 이천 년 전부터 이미 다르게 살아왔는데, 그러니까 방금 침팬지 얘기를 한 것처럼 예를 들어 침팬지의 미소는 두려움의 표시거든요. 근데 사람의 미소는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잖아요. 우리 뭐 감정을 숨길 수도 있으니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침팬지가 웃으니까 저거는 사람이 웃으면 너는 무서워하고 있구나. 이렇게 하는 게 지금 알파독, 뭐 알파롤 훈련 방법, 강압 훈련 방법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정리를 하면은 늑대는 늑대고 개는 개인데 다른 종인데 디엔에이 상으로는 상당히 많은 부분이 일치한다 쳐도 다른 종이고 각 종이 가지고 있는 본능과 특성이 있는데 그걸 동일시하게 따지면서 문제가 생긴다.
그쵸. 그쵸. 그쵸.
네.
개는 개다. 늑대가 아니다. 설사 늑대가 이런 서열 구조가 강압적인 구조가 있다 치더라도 설사 있지도 않지만 과학자들이 얘기하기로는 있다 치더라도 그걸 개한테 그대로 적용시켜서 개도 그럴 것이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말이 안 되는 논리다.
음. 네.
이 얘기인 거죠.
정리를 하자면은 구닥다리 소리 그만하자.
네.
음.
네, 이제 구닥다리의 소리를 이제 지구가 평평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희는 그거가 아니고 둥글다. 현재 과학으로서는 그거를 이제 저희가 이제 얘기를 한 거죠.
네. 네.
알파는 뭐고 늑대의 사회 구조에서는 정말 자원, 한정된 자원에 먼저 가려고 위아래를 만들어서 아래한테 위가 강압적인 방식을 쓰냐. 그렇지가 않다. 과학자들이 밝혀내고 있다. 그리고 개의 조상이 늑대의 조상과 일치하다 치더라도 다른 동물이다. 또 개들만의 방식이 있다. 지금은 다윈 이후로는 개라는 동물이 인간을 선택했다는 자연선택설이 가장 신뢰를 받잖아요. 공존이거든요. 그게 서로 간의 생존을 위해서 선택해서 그 환경을 만들어 사는 거거든요. 우리가 억지로 데려와서 위아래를 만들어서 살고 있는 게 아니라 그런 형태는 절대 오래 갈 수가 없거든요. 자연선택에서. 내가 어떤 다른 종을 억지로 데려와서 살고 있다.
감금이니까요.
이게 오래된 결과가 있습니까? 진화생물학적으로. 서로 공존해서 서로 주고받는 기생관계가 됐던 서로 무슨 영양 생태계가 됐던 이래서 같이 가는 거지. 내 아래로 데려와서 내가 얘에 대해서 뭘 하려고 하는 이 구조로 만들어진 생명체가 있냐는 거죠. 근데 그걸 우리 인간이 개한테 하고 있어요.
사실 그룹으로 무리로 활동하는 동물들 사이에서 싸워가지고 서로 다친다라는 거는 그룹 전체한테 위기가 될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 최근 이제 트레이닝 이제 방송에서 나왔던 그런 폭력적인 방법은 저는 그게 뭐라고 해야 될까? 야생에서도 있지 않는 방식으로 상대방을 제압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야생에서는 상대방한테 경고, 뭐 일단 다른 무리랑 뭐 이쪽 무리랑 싸우게 되면은 뭐 크게 다치는 경우, 뭐 아니면은 네, 뭐 그런 경우는 있다고 생각하는데, 뭐 가족 안에서 그런 식으로의 폭력적인 방법을 쓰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거를 훈련 안에 적용을 한다라는 게 일단은 굉장히 음, 맞지 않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가족이라는 관계로 이제 반려견이랑 같이 사는 거잖아요. 근데 그러한 것들을 행하는 것 자체가 이제 개, 그 받아들이는 개가 어떻게 생각하겠느냐라는 것도 좀 지금 막 떠올랐어요.
그러니까 관계를 사람이 단절시키는 거겠죠. 개 입장.
네, 그쵸. 너무 족치는 방법을 쓰니까 그런 식으로 잡아 족치면 안 된다. 그런 식으로 잡아 족치면 안 된다.
아하.